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포인트 하나를 이야기해 볼 거예요. 바로 이 남자 나한테 관심이 있나? 아니면 그냥 나에게 찔러보는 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 남자의 행동을 보고 너무나도 빨리 아, 이 남자는 나한테 관심이 없네 이렇게 결론을 내버려요. 그런데요, 당신의 그 판단 어쩌면 정말 성급한 행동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 남자는 당신을 좋아하지만 티를 못 내고 있었던 것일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바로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남자는 처음부터 바로 직진하지 않습니다. 여자분들은 마음이 생기면 이 사람 어떤 사람이지? 나랑 잘 맞을까? 이렇게 감정부터 확인하죠. 그런데 남자들은 방식이 조금 달라요. 남자는 처음부터 와, 이 여자 정말 좋다. 당장 사귀고 싶다. 이렇게 감정이 확 정리되지 않습니다. 대신 정말 천천히 눈에 잘 안 보이는 방식으로 반응을 보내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뜬금없이 질문 하나 톡 던지고 눈 마주치면 괜히 웃고 말투에 장난이 살짝 섞이고 에스엔에스 스토리 올리면 반응이 빨라지고 일상이나 취향에 대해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등등 이런 행동들이 나오죠. 이건 사실 밀당이 아닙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게 겁나서 눈치 보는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내가 다가가더라도 이 여자가 나를 거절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죠. 남자는 먼저 확신이 생겨야 비로소 다가가는 속도를 올립니다. 그래서 그 느린 시작처럼 보이는 순간이 사실 남자 입장에서 가장 진심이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바로 그 시기 때문에 남자의 행동이 여자의 눈에 애매하게 보이는 겁니다. 남자가 관심이 있어도 바로 고백하거나 시간 언제 돼요? 내가 데리러 갈게요. 이런 식으로 직진형 행동을 쓰진 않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는 자기 감정이 확실해지기 전에 상대의 반응부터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생겨요. 남자친구 있어요? 라고 물어보거나 언제 밥이나 같이 먹을래요? 라고 약속을 잡으려고 하거나 연락은 먼저 오긴 하는데 텀은 길거나 관심은 보이는데 의도가 불투명하거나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죠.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헷갈립니다. 뭐야, 이 남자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어장인가? 아니면 나와 밀당하는 건가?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요, 그 남자의 머릿속엔 사실 이런 생각이 맴돌고 있을 겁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더 다가가도 되는 남자일까? 상대방은 나에게 관심이 없는데 나만 상대방을 좋아하는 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말이죠. 이건 사실 밀당도 아니고 당신을 애매하게 두고 즐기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 관계를 확인하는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관계를 잘 만들어갈 수 있을지, 더 깊게 들어가도 되는 관계인지, 내가 움직였을 때 상대가 어느 정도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남자는 마음이 없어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확신이 없어서 속도를 못 올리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건 도망치는 게 아니라 당신에게 다가가는 타이밍을 보고 있다는 거죠. 세 번째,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만약 여자가 그 남자를 마음에 들어 한다면 여자는 그냥 무조건 기다립니다. 여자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좋아하면 남자가 먼저 움직이겠지? 내가 먼저 표현하면 나를 가벼운 여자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이에요. 그런데요, 요즘 남자들은요, 여자들에게서 반응이 없으면 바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만 관심이 있었나 보네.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마음 정리가 진짜 빠릅니다. 요즘 시대 남자들은 여자의 거절에 대해서 엄청 조심하게 행동합니다. 당신이 관심을 기울이는 남자를 나에게 호감이 있는 단계까지 올리는 건 바로 여자의 반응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해요. 여자분들, 제가 오늘 하려는 말은 남자에게 가볍게 대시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앞서 예를 들었던 것을 한 번 더 이야기해 볼게요. 그 남자가 당신에게 영희씨 요즘 만나는 사람 있어요? 혹은 수진씨 애인 있죠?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냥 딱 잘라서 아니요, 없어요. 그냥 혼자 지내는데요. 이렇게 대답하면 남자는 머릿속으로 아, 이 여자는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며 그 관계에서의 대화는 거기서 끝나게 됩니다. 남자 입장에서 더 행동할 이유와 명분이 사라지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여자가 애인 없어요. 갑자기 그런 걸 왜 물어봐요? 그럼 영호 씨는 애인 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 여자도 나에게 마음이 조금 있나? 나에게 이런 말을 한 이유가 궁금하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남자 머릿속에서는 내가 조금 더 편하게 대해도 되겠다. 조금 더 대화를 이어가도 되겠다. 라고 판단을 내립니다. 당신의 사소한 행동 하나가 남자에게 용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그리고 여자분들이 남자들을 보고 판단하실 때 가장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가끔씩 처음부터 막 들이대는 남자들이 있잖아요. 그건 보통 두 종류예요. 연애 경험이 많은 남자, 아니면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하지 않아서 당신을 보더라도 감정이 크게 흔들리지 않아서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들일수록 감정 상관없이 무작정 들이대는 경우가 많죠. 진짜 당신을 좋아하는 남자, 정말 괜찮은 남자일수록 당신에게 다가가는 속도가 느리고 당신의 반응을 확인하고 단계별로 움직입니다. 사람의 진심은 패스트푸드가 아니라 사골국물처럼 진하게 우러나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남자의 애매함은 무관심이 아닐 수 있습니다. 남자는 확신 후에 행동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자의 반응이 있어야 그 관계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딱 한 문장만 기억해주세요. 남자는요, 확신하면 달라지고 확신 전엔 주변을 맴돕니다. 그 맴도는 구간에서 당신의 반응이 그 남자의 결정을 바꾸죠. 이 말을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